따뜻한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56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이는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공의가 나타날 것임이라 하셨도다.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의 손을 금하여 모든 악을 행하지 아니하여야 하나니 이와 같이 하는 사람, 이와 같이 굳게 잡는 사람은 복이 있느니라. 여호와께 연합한 이방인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그의 백성 중에서 반드시 갈라내시리라 하지 말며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나무라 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나의 안식일을 지키며 내가 기뻐하는 일을 선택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잡는 고자들에게는 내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아들이나 딸보다 나의 기념물과 이름을 그들에게 주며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아니하게 할 것이며 또 여호와와 연합하여 그를 섬기며 여호와의 이름을 사랑하며 그의 종이 되며 안식일을 지켜 더럽히지 아니하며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키는 이방인마다 내가 곧 그들을 나의 성산으로 인도하여 기도하는 내 집에서 그들을 기쁘게 할 것이며 그들의 번제와 희생을 나의 제단에서 가까이 받게 되리니 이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이 될 것임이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마땅히 살아가야 될 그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 가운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삶을 살아가지 않고 세상의 법, 세상의 뜻을 따라서 세상이 좋다라고 하는 것을 붙잡으면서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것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때로는 세상의 것이 좋아 보이면 그것에 마음이 쏠리게 되는 그런 제 모습을 보게 돼요. 그때마다 우리가 바로 설 수 있는 것은 내가 지금 누구인지를 명확히 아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것이 바로 정체성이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세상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세상을 바라보고 있었다면 그 순간에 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지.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지. 오늘 말씀에 의하면 정의를 지키며 의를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상 가운데 정의를 지키고 정직하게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의를 행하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도 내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루 그것을 실천하셨으면 좋겠어요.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에 보면 이방 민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가 구약을 읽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잘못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이방 민족 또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이방 민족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 또 하나님을 굳게 믿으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복음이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도 혹시라도 선입견을 갖고 다른 사람을 바라보고 복음을 증거하지 말지를 결정하는 우리의 모습이 안 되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든지 선입견보다는 하나님의 마음과 눈으로 바라보면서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그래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열방의 복음이 잘 흘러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될 거라 생각됩니다. 물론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하고 지금 선교를 나가 계시는 그 선교사님들 위해서도 또 선교사님들 그 사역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것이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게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이것을 위해서 또 복음이 열방으로 더 확장되어지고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 동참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찬양은 모든 민족에게라는 찬양이에요. 이 찬양 함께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주 성령 부어주소서. 하나님의 백성 주의 말씀 주시고 금과 화상 주사 주의 비밀 알리소서. 우리 믿사오니 하늘이 주의 날 선포케 하소서.
그날에 주의 영이 임하여 큰 부흥이 땅 위에 일어나리라. 모든 영혼 깨어 일어날 때 주 예수를 부르는 자는 구원되리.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있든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디 있든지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